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 예, 이제 연휴가 이제 다 지나갔고 이제 또 열심히 또 일을 하시다 보면 또 내일 모레가 추석이네요. 이제 말복도 지나고 광복절도 지나고 이제 새마음 새뜻으로 어, 산행도 열심히 더 하고 <laughs> 또 사업도 하시는 선생님께서는 사업도 더 열심히 하시고 또 직장 다니시는 선생님께서는 직장 열심히 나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한 달이나 있으면 또 추석인데, 추석이 한 달도 안 남았나, 그렇게 남은 것 같네요. 이제 십오 일이니까 한 달도 못 남았네요. 한 이십 일 있으면 추석이네요 또. 그러면 또 며칠 또 연휴로 또 노시게 됐습니다. 예, 제가 오늘은 오종, 오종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경매가 아니고, 어, 경매가 아니고 그냥 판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판매. 아, 저 이렇게 보시면은, 어, 서반, 서반 사피인데, 예, 서반 사피라고 해야죠. 예, 얘도 전면 서반 사피입니다. 완전히 아주 뿌리 상태 양호하고 제가 분주를 했어요. 지금, 어, 지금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 얘하고 얘하고 두 촉을, 에, 분주를 했는데 얘들은 무명입니다. 어, 무명. 무명인데 색감이 아주 멋들어집니다. 어, 색감이 지금 우리가 명명품, 이제 명명품도 사피가, 사피반이 여러 개 채가 있는데 뭐 못지 않습니다. 웬만한 사피는 따라오지도 못할 그럴 사피입니다. 한번 보시면은 대단하다는 걸 아실 줄 압니다. 얘는 정상에다 놓고 지가 하고 있는데, 에, 키는 이십 센티미터, 이십, 이십, 이십 센티미터가 좀 넘겠습니다. 이십 한, 이렇게 보시면 이십 한 오 센티미터까지도 나오겠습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올신화, 올신화는, 올신화는 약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올신화는 십팔 센티미터에 옆면폭이 영 점 팔에서 영 점 구 정도 나오겠습니다. 어, 올신화 옆면폭. 근데 여기 얘하고 얘하고 분주를 했습니다. 지가 얘하고 얘하고 지금 분주를 했는데, 에, 지가 얘를 이제 <clears throat> 한번 이제 배양해보고 싶은 선생님이 계시면 <laughs> 전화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가격은 얘는 이렇게 보시면 뿌리는 아주 백 퍼센트고 잎장수도 다섯 잎장, 올 신화는 다섯 여섯 잎장까지도 됩니다. 예, 다섯 여섯 잎장, 엄마 촉은, 어, 엄마 촉은 네 잎장입니다. 엄마 촉은 네 잎장. 이제 내년 신화는 어, 여기에 보시면 눈을 이렇게 붙었는데 가을 신화도 기대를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눈이 붙었는데 얘가 가을 신화를 한번 올릴 가능성이 많이 있네요. 앞으로도 구월, 시월, 십일월 삼 개월이니까 충분히 얘를 지가 지금 영양제에다 담가서 어, 심어 놓으면 어, 이제 금방 크죠. 얘들은 분주를 하고 분갈이를 하면 금방 신화가 한 이십 일이면 쭉 올라옵니다. 제가 해보니까 이십 일 정도 한 달 안으로 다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가 지금 뭐 얘가 이상이 있어서 어, 지가 쏟은 게 아닙니다. 에, 제가 시간이 나서, 시간이 나서 분갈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시간 날 때마다. 예, 그래서 분갈이를 했으니까 여기 두 촉, 이렇게 두 촉, 그리고 얘도 두 촉입니다. 얘도 두 촉, 이렇게 얘도 두 촉, 약간 뿌리가 좀, 얘는 약간 뿌리가 그렇지요. 예. 네 가닥, 뿌리는 네 가닥인데 뭐 배양하는 데는 아무 지장 없고 색감 뭐 옆이 형제촉하고 색감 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여기도 내년 신화에서는 아주 못 떨어지게 나올 걸로 예상해요. 얘는 명명, 지가 명명을 하려고 하다가 에, 삐꾸리가 쳐가지고, 어, 미, <laughs> 미꾸리, <laughs> 미꾸리가 쳐서 제가 분주를 했어요. 제가 분갈이해서, 어, 내년, 내년 전시나 올 전시에도 한번 내보낼까 했었는데 쏟아보니까 너무 밑구리가 너무 쳐 있어서, 어, 제가 분주를 했습니다. 세 개로 분주를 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세 개로 분주를 해서, 어, 하겠는데, 자, 얘는 지금 이렇게 두 촉, 두 촉, 얘는 지금 제가, 에, 지금 사십오만 원, 사십오만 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사십오만 원 두 촉, 두 촉에 사십오만 원, 완전 전면 서반사피라고 본래 애들 다 그러는데 올 신화를 이렇게 보시면 아주 <laughs> 전면사피로 갔습니다. 아주 끄트리만 조금 녹이 이렇게 차 있고, 끄트리만 녹이 조금 차 있고 아주 전면으로 사피가 다 들었죠. 그래서 서반사피가 맞지요. 예? <laughs> 제가 농담을 조금 섞어서 재미나게 해놓으라고 그랬습니다. 자, 서반사피 아주 못 떨어집니다.
어, 얘는 경매가 아니고 제시가가 사십오만 원입니다. 제시가는 사십오만 원. 여기 분주해서 베스트 처리를 완벽하게 했고, 어, 제가 그리고 영양제에다 잘 담궈서 어, 분에다 일단 올려 놓겠습니다. 이제 우리 선생님이 사가실란가는 모르는데 <laughs> 자, 어지간 자, 얘는 그 옆에서 분주 해냅니다. 그 옆에서 분주를 했는데, 어, 얘는 얘도 두 촉, 얘도 두 촉이고, 어, 이렇게 아주 얘도 양쪽에서 올해 양쪽에서 신화를 양쪽 두 개를 받았어요. 얘는 아주 이렇게 신화를 잘 올리네요. 예. 잘 올리는 종류 종자입니다. <laughs> 종류가 아니라 종자지요. 예. 아, 얘는 제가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에 등재해 보겠습니다. 옆에서 분주해냅니다. 예. 엄마 촉에서 분주를 해냅니다. 얘는 엄마 쪽에다 분주해내. 이십오만 원 두 촉. 뿌리는 뭐 양호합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요 정도면 깨끗합니다. 예. 일 번, 이 번. 일 번은 사십오만 원. 일 번은 사십오만 원, 이 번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여기 제가 오늘 여기 산제품인데, 예, 조금 영상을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삼 점 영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삼 점 영. 야, 지하경에서 올라온 아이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여기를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지하경에서 올라왔어요. 지하경에서 올라와 가지고 밑에 거는 제가 벌붙이기 하려고, 어, 벌붙이기 하려고 뗐습니다. 뗐고, 요쪽에 어, 이 꽃대가 이거 부러졌나요? 꽃대가 달았었는데요. 아, 부러지진 않았네. 여기 꽃대가, 꽃대도 이렇게 붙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꽃대가 붙어 있고, 얘는 지금 서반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옆에 촉들이 다 이렇게, 에, 죽었습니다. 예. 이게 왜 이런 상황이 생겼냐면, 어, 어느 분이 작년에 얘를 산채를 했다가 지하경이니까 그냥 심었던 것 같습니다. 지하경이라 심어가지고, 어, 여기 보시면 백 퍼센트 지, 지하경이라는 건 뭐 제가 거짓말 할 일은 없고, 자, 이렇게 보시면 백 퍼센트 지하경이죠. 예, 밑으로 있어요. 제가 벌브 두 개를 뗐습니다. 지금이 제가 벌브튀기 하려고 종자가 좋을 것 같아서. 자, 엽성도 보면 완전 광엽입니다. 예. 엽성도 광엽에, 자, 무늬가 이렇게 들었습니다. 무늬가 아주 무늬도 멋지게 들었습니다. 무늬가 이렇게 멋지게 들고, 잎장수는 다섯 잎장.
속잎장도 이렇게 무늬가 잘 들었지요. 예? 속잎장도. 그리고 꽃대도 여기 하나 달았는데 얘가 떨어, 얘가 펴줄 가망이 좀 있을랑가는 그건 제가 장담 못하고, 보면 얘가 분명 꽃대인데, 어, 얘는 꽃은 아마 오래 기대하시지 말고, 어, 그냥 한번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시는 건 좋을 듯 합니다. 어, 얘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얘가 소반으로 갈란가 소멸을 다 될 것인가 그거는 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어, 여기 이렇게 촉들이 지금 두 촉이 이렇게 남아 있는데 다 이렇게 다 탔죠. 예. 다 탔습니다. <laughs> 다, 다 탔다고 해야 하나 뭐 했다고 해야 되나 그거 지가 그럼 어쨌든 죽었어요. 예. 다 노대가 났다고 하면 간단하겠습니다. <laughs> 노대 노대가 났고, 어 그리고 얘가 지하경이었으니까 그 사람이 작년에 팠다가 다시 묻어놨다는 건 확실합니다. 제가 얘도 두 개를 산채해 왔어요. 두 개를 똑같습니다. 얘는 크고 하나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삼 번입니다. 삼 번. 이렇게 삼 번인데 뭐 뒤, 뒤에도 보면 뒷잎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뒤에서 봐도, 자, 무늬가 뒤에서 봐도 무늬는 잘 들었어요. 얘는 분명 꽃인데, 꽃물인데 이제 그것은 제가 무슨 꽃이 필란가 그것은 모르겠고, 자, 잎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잎이, 잎이 이렇게 보시면 잎도 아주 광엽에 짱짱하지요. 예? 뭐 잎이 부드러우면 제가 얘기를 않겠습니다. <laughs> 자, 잎도 깐깐하고 색감도 요 정도면은 잘 들어간 걸로 보이는데, 예, 모르겠습니다. 예. 아, 얘는 가격이 지금 벌브가 세 개, 벌브 튀게 하시면은 좋습니다. 얘 갖고 내년 봄에 얘가 올해 다 연그른 다음에 벌브 튀게 하면 내년에 촉수가 대번이 몇 개로 늘어나죠. 예. 그래갖고 이 꽃을 금방 보시려고 하시지 말고 일단 촉수를 늘려놓고 꽃을 보셔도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난초라는 건 언제 넘어갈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종자는 두 개, 세 개로 이렇게 배양을 하셔야 좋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자, 이렇게 색깔은 잘 들었고 뒤에서 봐도 색깔은 뭐 다 잘 들었으니까 서반식으로 이렇게 들었고, 호피로 갈지 서반으로 갈지 그거는 저도 모르고 일단 제가 올려만 드리는 겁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 하겠습니다. 십이만 원. 삼 번. 삼 번 가격은 십이만 원. 벌브 세 개에 한 촉. 벌브 세 개에 한 촉 십이만 원. 그 볼펜 좀 하나 줘보시오.
예, 삼 번, 삼 번은 십이만 원, 십이만 원 하겠습니다. 예, 십이만 원 하고, 이 번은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일 번은 사십오만 원. 자, 그러면 사 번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 번도 그 옆에서 산채되는데, 자, 얘도 똑같습니다. 아주 얘도 지하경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얘도 지하경으로 컸습니다. 자, 이렇게 밑에도 이렇게 올라왔죠. 자, 여기도, 여기도 이 밑이 벌브가 녹았습니다. 여기는 벌브가 녹아서 이렇게 됐고, 얘도 지하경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죠? 밑에서 제가 밑에서 땄기 때문에 이렇게 지하경으로 이렇게 올라오냅니다. 얘도. 자, 뿌리 상태를 잘 보세요. 이쪽, 어, 올 신화는 뿌리가 지금 잘 내리고 있고, 어, 먼저 촉은 내년에 벌브튀기 할 만합니다. 얘도 내년에 여기 떼고, 어, 여기를 분주를 해서, 어, 아들 촉하고 엄마 촉하고 분주를 해서 벌브튀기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뭐 요 정도 뿌리 가지면은 벌브튀기 지장 없고, 어, 올 신화도 이렇게 또 신화 뿌리가 이렇게 내리고 있으니까 뭐 짱짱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얘도 색감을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색감은 얘도 잘 들었습니다. 먼저 촉처럼 색감은 잘 들었는데 서후반으로 남을지 그렇지 않으면 소멸이 될지 그것은 저도 모르니까 우리 선생님의 판단하에 하시기 바랍니다. 어, 얘는 제가, 얘는 제가 십만 원, 십만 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십만 원. 경매가 아닙니다. 그냥 십만 원입니다. 사 번. 사 번은 그냥 십만 원이고, 어, 여기 삼 번에, 삼 번이 <laughs> 벌브 세 개에 얘가 십이만 원이니까 삼 번이 싸네요. <laughs> 삼 번이 쌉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 번, 오 번이 이제 오 번 마지막인데, 예, 오 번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번도 그 옆에서 산채됐는데, 자, 얘네들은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반이 제같이 들지를 않았어요. 얘는. 자, 얘는 동자묘고, 더군다나 동자묘의 색감이 살짝 들어있는데 약간은 보입니다. 색감이. 그렇다고 해서 제가 확실치는 않았는데 어쨌든 밀렸든 뭘 했든 이렇게 들어있고, 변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예. 자, 이렇게 변도 좋고 동자묘고요. 예.
예, 그리고 자, 또 여기 자, 얘도 고엽이다. 다 오늘은 다 거기 거기서 갖고 왔습니다. 얘는 좀 판이 좀 보이네요. 얘는 입변인데 아주 좋습니다. 자, 엄마 촉 보세요. 엄마 촉도 편이 이렇게 좋습니다. 엄마 촉도 이렇게 좋은데 아들 촉도 변이 쪽 꽂았죠. 예? 변이 아주 멋지게 꽂고 여기 서반식으로 이렇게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이렇게 또 구입하셔서 또 안 들었다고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잘 보시고, 저는 항시 그렇습니다. 영상 두 번 이상 보시고선 구매를 하시라고 누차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반은 보이고 있고요. 예. 자, 얘는 벌브가 하나밖에 없어요. 자, 얘도 이렇게 보면 그쪽 난초들이 지하경들이 많네요. 예. 얘도 그쪽에서 이렇게 떨어졌는데 어쨌든 얘는 벌브가 없습니다. 이쪽에 여기, 여기가 떨어진 거 이렇게 떨어졌고 없어요. 예. 자, 그리고 그리고 자, 얘는 그렇게 했고 이렇게 두 개 했고, 자, 얘 하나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얘는 여기 벌브가 있고 여기 눈이 붙었습니다. 지금 눈이, 얘는 가을 신하니까 금방 올려오겠죠. 예? 아, 얘는 제가 왜 산채를 했냐면은 어, 보시면은 얘는 입이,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자, 입이 이렇게 좋습니다. 입이 아주 못 떨어지죠. 입이 환엽개체, 환엽개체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환엽이라고 보면 되겠죠. 지금 뭐 입이 짱짱하니까 뭐 이렇게 보시면 환엽의 끄트리가 뭐 희끼디끼 되기도 하고 그런 것은 뭐 따질 거 없습니다. 이 끄트리 뭐 희끼디끼 된 거는 따질 거 없고, 다음 신하의 산반이 물고 나오면 좋고 안 물고 나오면 많은데, 제가 하나 더 공부거리를 말씀드리자면은 요 난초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요 끄트리 쪽에 쭈글쭈글쭈글 하죠. 예. 요 쭈글쭈글 하는 것은 요거 산반기가 있다는 겁니다. 요게 이거 제가 누차 전번에 말씀드리고 잘 말을 않는데, 이 끄트리 쪽에 산반 들은 것을 잘 보세요. 산반 들은 것을 희하게 들었든 뭘 들었든 난초가 이렇게 쭈글쭈글한 것은 전부 다 산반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이 속에가. 그러니까 이 난초가 어, 난초가 요 끄트리에 보면 이렇게 쭈글쭈글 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쭈글쭈글한 거 보이죠? 그리고 이 끄트리도 희끼디끼하고요. 예? 자, 이렇게 희끼디끼하고 요거 산반이 들어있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 번, 오 번은 세카바입니다. 오 번은 이렇게 세카바. 얘는 뭐 어떻게 됐던지 간에 세카바니까 뭐 오만 원. 얘는 뭐 저 무늬가 이렇게 확실하게 들어오질 않았으니까 오 번은 그냥 오만 원으로 하겠습니다. 예. 경매가 아니니까 그냥 오만 원입니다. 예. 자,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일 번.
아주 색감이 어디다 갖다 놔도 전시에 나가도 나무랄 데 없는 종자목입니다. 이런 애들은 배양해서 한 이 년, 이 년 배양하면은 한 여섯 촉 되겠지요. 여섯 촉 되면 전시장에 갖다 내놔도 뭐 나무랄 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저도 명명품 사피 저도 두 개 정도 갖고 있는데 걔들보다는 더 이쁩니다. 서반 사피로 아주 색감도 좋고 이렇게 보시면 자요. 자, 얘는 사십오만 원. 자, 이 번은, 이 번은 이렇게 조금 전에 이렇게 보여드렸다시피 <laughs> 이 번은 이렇게 해서 이십오만 원에 하겠습니다. 이십오만 원. 이제 똑같은 분주를 했어요. 얘도 내년 되면 탄력 받으면 뭐 요거 엄마 촉, 엄마 촉처럼 이렇게 키도 크고 이렇게 색감도 좋을 걸로 생각합니다. 이 난초가 어 얘는 입엽성으로 이렇게 입엽성 광엽으로 이렇게 갔는데, 자 보시면은 잘 아실 겁니다. 입엽성의 광엽이죠. 이렇게 이 정도로 돼가지고 이런 애들이 다섯 촉 되면은 아주 뭐 이쁘다고 멋지다고 생각될 것으로 세-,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 종, 오 종을 제가 오늘 올리는 걸로 하고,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연락도 주시고, 항시 우리 선생님도 건강하시고, 어 이제 가을 되면 제가 산체대회도 할 건데 지금은 산체대회를 못하니까 조금 위험성도 따르고 뱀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위험성이 따라서 않겠습니다. 추석 지난 다음에, 추석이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추석 뛰고 나면, 어, 모기도 찬바람이 나니까 모기도 좀 들어가고, 지금 모기가 시커매서 산에 올라가면 모기 쫓다 판납니다. 붙여갖고 계속 붙여야 돼요. <laughs> 아주 힘들어요. 그러니까 추석 세고 산체대회 이렇게 해놓은 걸로 하고요. 우리 선생님 궁금한 점 있으면 전화 연락 주시고 늘 건강하시고 사업도 번창하시고 항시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